자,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준비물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배터리 사왔고요. 하나 빼겠습니다. 열려라 참깨. 네, 하나 뺐고요. 새 배터리, 이제 배터리를 빼고 교체해 주겠습니다. 여기를 눌러주고 벌려주면 이렇게 열리고요. 네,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연결돼야 되고, 네, 배터리를 빼주고 배터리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다시 조립을 하면 끝. 네. 끝. 참 쉽죠? 아반떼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 끝.